도착했습니다. 아직 해가 뜨진 않은 것 같아요.
저희는 윤라이 전망대. 아, 이거 백패킹 하네.
어, 아, 백패킹 포인트였구나, 여기가.
아,
와, 안개가 살짝 꼈네요. 아, 오토바이 타고 오는데 꽤 추웠어요. 서로의 체온을 나눴다, 그치?
예.
<laughs>
원래 오늘 반자보 가려고 그랬는데 서로 둘 다 알람은 안 맞춰놔가지고.
와, 오빠.
예?
이렇게 싹 깔렸다, 이렇게 해서. 이게 날씨가 이렇게 추우면 구름이 이렇게 운해가 쫙 깔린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 다 사진 찍기 난리 났다.
그 받는 거 소감을 얘기해줘야지.
생각보다 구름이 많아가지고 뭐 확실하게 잘 보이지는 않았지만 여기 밑에 운해랑 이런 게 쫙 깔려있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또 보지 못하는 그런 풍경이어서 엄청 좋았어요. 어땠어요?
다른 나라에서 처음으로 이제 일출을 보았는데 아주 절경이네요. 이 다채로운 사, 인종인들과 같이 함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아주 색다르고 좋았습니다.
좋은 경험이었죠?
네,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볼까요? 배고프네요.
밥 너무 늦었나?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 베이글 크림치즈 한번 하나 먹고 싶네.
여기 이제 올라오면서 봤는데 백패킹을 되게 많이 하세요, 여기. 근데 일출 뜨기 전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시끄러워서 잠은 자나? 아유, 여기 내려가는 게 아주 아수라장이네요.
너무하네.
여기는 마치 작은 중국에 온 것 같아요.
심금을 울리는 보이니? 오토바이 포이된 거. 다 개 큰데?
무서운데? 닭이. 저희 오토바이 지금 닭한테 포위됐는데요. 너무, 와, 씨.
야, 다 왜 이렇게 크노?
저희는 또 무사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가 내리막이 장난이 아니에요. 올라올 때도 보니까. 거의 롤러코스터급이잖아. 오, 무서워. 오, 오, 도착했습니다. 조금만 쉬다가 일어날게요. 엄청 춥네요. 집에 들어오니까 오히려 더 추운 것 같아.
빠이 자체가 좀 아침엔 진짜 거의 한 십이 도 이렇게까지 떨어지니까 해돋이 갔다가 얼어 죽을 뻔했네.
아, 새벽에 자는데 엄청 추워가지고 꿈에서도 너무 추운 꿈을 계속 꾸고, 오죽했으면은 여기 빠이에서 유니클로 가가지고 이제 후리스 사는 꿈을 꿨어요. 제가 제가 어제 이렇게 입고 잤어요. 안에 긴팔에다가 경량 패딩에다가. 그래도 춥네요. 아, 오늘은 여유있게 오전에는 쉬다가 편집 좀 하고 해질 때쯤에 투허츠라고 일몰 감상하기 좋은 그런 카페가 있다고 하네요. 거기 라이브 공연도 한다는데 그것도 한번 즐기고 한번 오겠습니다.
거참 굼뜬다 굼떠. 빨리빨리 다니라고. 안녕. 안녕. 와, 여기는 진짜 싼 것 같아요. 다 사십 밧. 이거 제일 비싼 게 오십 밧. 나왔습니다. 음, 한번 드셔봐. 인생 볶음밥이라고 하는데 리뷰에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치킨 볶음밥이에요, 이게.
와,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거?
맛있는데 그 밥 하나 더 시키.
쌀이 좀 날리잖아요. 근데 볶아서 그런지 끈기가 있네. 빵 맛있다.
설탕, 소금, 후추.
응. 응. 후추 맛이 좀 많이 나요. 소세지 볶음밥. 여기는 앞에는 논밭뷰예요. 논밭뷰. 굉장히 한가롭습니다. 치앙마이보다 빠이가 더 한, 한가로운 것 같기는 해요. 이 카페 이름이 Khao Tha Cafe. 천천히 와. 엎지르면 죽는다. 어우. 아니 여기는 사람들 자체가 약간 좀 다 오픈 마인드인 것 같아. 먼저 말 걸고 싶어 하는 사람도 많고 말을 걸어도 막 되게 호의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고.
왜냐, 히피니까. 크루엘라 할매 지나갑니다. 저기 크루엘라 할매. 잘 가요, 크루엘라 할매.
이제 저희는 White Buddha 부처님이 있는 곳에 갑니다. 그 위에 올라가면 빠이의 시내 전경이 잘 보이고 부처님의 색깔이 하얀 색깔이래요. 하얀색. 그래서 이름 그대로 White Buddha.
가볼게요 일단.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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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점점 사원의 느낌이 납니다. 올라가는 길이.
야오.
와우. 여기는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오픈하네요.
아, 이거 맞췄.
그리고 여기는 사원이어서 민소매 입고 핫팬츠 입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사진 한번 찍어줘.
아니?
살벌하다 진짜. 힘들 때 오빠한테 술 냄새 나잖아. 술 냄새 나. <laughs> 조심히 올라가세요.
네. 빠이에서 일몰 스팟이 한 두 곳 정도 되거든요. 하나는 일명 White Buddha, 그리고 Two Huts Cafe라고 그것도 유명합니다. 아, 그리고 빠이 캐니언, 거기가 아주 유명하거든요.
오빠 일몰 장소 거기. 그래.
거기는 내일 복귀할 때 좀 늦게 복귀하면 한번 들려볼 생각이고, 아니면은 다음에 첫날에 한번 갔다 왔거든요. 거기서 앉아서 사진 좀 많이 찍대.
음.
걸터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오빠가 그때 급신, 급동신호.
똥싸. 와우, 이제 나타나네요.
와우.
이제
음. 이 부처님 되게 선하게 생겼네. 꽤 올라갑니다.
물 한 병 들고 왔어야 되나? 저기 있거든.
뭐 망고 주스 하나 먹고 싶네.
망고 괜찮지.
아니면 땡, 땡모반. 이 부처님 앞쪽으로 빠이의 시내 전경이 싹 다 보입니다. 어, 한, 한타 딸기만 여기 앞에 제단에다가 올리는 게 태국 국룰인가 봐.
날라갔네.
여기서 조금 이렇게 쉬다가 투하츠라는 카페에 일몰 보러 갈 거예요.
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지금 여기 약간 루트 같은데 지금
저희가 지금 <laughs> 저희가 지금 이렇게 서두르는 이유.
두 분도 지금
어, 저희가 가려는 <laughs> 그 카페 <laughs> 가시는 거거든요.
저기 자리 잘 잡아야 돼요.
음.
여기가 해먹같이 됐는데 자리가 두 개 있다 하더라고요.
음.
아, 여기 복잡해야 돼.
아, 벌써 사람이 좀 많은데.
야, 자리 잡았더라.
좋은 자리 다 차지했네?
새끼들.
발 빠르다. 와우. 저희는 자리가 어디 있는지 한번 먼저 살펴보고 음료를 주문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그러자. 이 층도 만석이네 거의. 여기 오빠는 하고 싶었던 거지.
그렇지.
One ice americano.
ไอซ์อเมริกาโน่
생썸
วิทโซดา
with soda. <laughs> 너무 많이 따라다니는 줄 알 거 아니야. <laughs> 왜 이렇게 자주 만나?
어제 저녁에 피자 먹으러 갔는데 만나고.
같은 숙소에서.
어, 같은 숙, 아침에 보니까 같은 숙소고 또 여기서 또 만났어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해질녘 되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 아까 저희 올 때보다. 여기는 가족 단위로 엄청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일몰을 즐기고 점심때 먹으려고 했는데 문을 안 열어서 못 갔던 Na's Kitchen으로 갑니다. 여기 엄청 유명한 데인지 밖에 줄 장난 아니에요, 지금. 데리야끼 소스를 묻힌.
젓가락 와 이렇게
그러니까 그래도 데리야끼 맛 좀 난다.
뜨겁네.
일몰. 아, 맥주 안주잖아 이거. 뭐야. 먹어보겠습니다.
뜨겁니?
아, 안에 여기 속이 잡채 맛 나. 음, 파인애플 볶음밥.
간은 그렇게 세진 않아. 밥도 고슬고슬하고 맛있어.
오늘은 진짜 완식.
아, 진짜 맛있다. 볶음밥이 거의 미쳤다.
저희는 빠이의 마지막 밤을 즐기려고 야심한 시각에 나왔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이어서
아, 이거 걸어가야 돼.
예, 바에 갈 거예요. 어제 봐둔 바가 있거든요. 여기가 어제 왔던 그 여행자의 거리. 여기 오빠 분신 있잖아. <laughs> 나도
그래, 우리 이제 파카가 필요해 지금. 여기 어제 여긴가 팔았어. 내가 봤어. 내가 어제 <laughs> 두꺼운 거 파는 거 봤다고 내가. 그래, 그래 가야 된다 지금.
한번 보기나 봐. 어.
노스페이스 같은 거. 있네 여기. 이런 것도 하나 있고. 얼만데? 오백오십 바트. 저 이런 거 입으면 안 되나?
이백오십 바트네.
어, 이거 맞네. 천국이야 이거. 철공킨가 이거 이거.
저희 지금 어제 봤던 레게 바를 찾고 있는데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네.
신기루였나?
<laughs> 어제 사실 그 바는 약간 컨트리송. 지금은 음악에 심취하는 <laughs> 중이에요. 빠이의 밤, 마지막 밤 잘 즐겼나요?
예, 아, 아주 잘 즐겼어요. 재밌는 구경도 하고 아주 재밌었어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여기가 일이 좋다 너무 추워요. 그래가지고 옷을 다 입고 잤습니다. 아우, 그래도 어제보다는 좀 낫네요.
커피 한잔 하면서 잠을 좀 깨겠습니다. 오늘은 빠이에서 다시 치앙마이로 가는 날입니다. 오전에 체크아웃하고 아침 겸 점심을 먹고 치앙마이로 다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체크아웃 하기 전에 숙소 구경 한번 시켜드릴게요. 여기 작은 풀도 하나 있거든요. 물이 그렇게 썩 깨끗하지는 않아요. 숙소 이름은 반척디 빠이 리조트. 숙소가 얼마나 추우면은, 아니 여기는 동남아인데도 입김이 나와요.
체크아웃. 카카카. 밥을 먹고 치앙마이를 복귀해 보도록 할게요. 저기 그랩이 오네요. 아니 타오라이카.
이백, 이백 밧.
와우, 맛있겠는데? 음. 와, 여기는 치킨 먹으러 왔어요. 열 시도 안 된 시간이라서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이, 이거 어떻게 먹나요?
그릴드 피시. 그래. 원래 한 열한 시, 열두 시 돼서 밥 먹기 때문에 지금 열 시, 열 시라서 아직 밥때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제일 작은 걸로 시켜봤는데 생선의 크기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작은 게 안 된대요. 그래서 조금 더 큰 걸로 시켰습니다. 와우. 이거는 게물이 나왔어요. 게물이. 게물. 음.
게물 먹어봐 자기야.
못 지르겠어.
아씨, 게물 좀 빡센데.
음.
게물 한번 먹어보자.
어때, 게물?
음, 맛있어. 먹어봐 게물. 새끼 대마 아이가.
숯불 맛 나고 소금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 짭짤하고 달달하고 맛있어요. 근데 약간 비주얼이 좀 이 집 소스 잘하네. 바베큐 이런 거랑 먹을 때는 솜땀 꼭 있어야 돼. 이것도 이런 게 나왔어요. 오! 봤니? 띠리링.
빠이의 매력은 뭐냐면은 반자보 투어, 무슨 온천, 빠이 캐년, 그리고 빠이 윤라이 전망대, 뭐 이런 것도 아주 좋아요. 좋긴 좋은데 저는 빠이의 특징은 아주 다양한 전 세계 사람들이 모여서 아주 독특한 개성 있는 사람들 구경하면서 대마 냄새도 좀 맡고, 물론 대마는 안 폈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로움, 히피족들의 재능을 또 볼 수 있었고, 좀 매력 있게 느꼈던 거는 이제 빠이의 그 walking street 아주 매력 있게 느껴졌어요. 제가 치앙마이보다 저 빠이가 음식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다양한 전 세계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는 입, 입맛이 약간 태국 사람 오리지널 입맛보다는 약간 퓨전식으로 그렇게 바뀐 것 같아요.
퓨전
이제 저희는 머나먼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서 이제 빠이에서 치앙마이로 넘어갑니다.
떠납니다.
무사 귀환하도록.
알라이, 알라이.
อร่อย what you say?
알라이.
Come from Chiang Mai every day, take come here.
아,
Five eat, no same me fish.
아,
Here I make very clean, very good taste.
아, 아.
Saudi Arabia five year, Beirut five year, Singapore eight year. I work.
Bye bye.
Yeah, okay.
바이바이.
<laughs> 역시 왜 맛있는가 했더니 할머니가 완전 장인 할머니셨네요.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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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야. 어, 이제 한 시간 남았고 커피 마시러 왔어요. 와, 다- 이제 남은 길은 조금 쉬운 길이라 여기서 한번 쉬고 가볼게요, 다시.
어, 확실히 처음부터 그게 있어 보니까 빡세네.
그래, 좀 힘들지?
어.
이제 다 쉬었고 다시 치앙마이 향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